우리 집 매실 좀 보세요. 매실이 동글동글 원종 매실이랍니다. 원종 매실이 엄청 많이 달렸습니다. 매실 효소를 기가 막히게 우리 옆집님이 해마다 잘 담습니다. 저는 먹어주기만 한답니다. 이렇게 텃밭, 지금 요즘에 우리 옆지기님이 풀도 뽑고 텃밭도 가꾸고, 저기 보이시죠? 저기 어, 대문 옆에 제가 어젯밤에 이렇게 어, 조금 시원할 때 입구 들어가는 입구를 도로로 이렇게 예쁘게 만드는 지금 중입니다. 저 풀, 풀이다고 풀떼기다고 뽑아놓은 자리 다시 에, 물에다 담궈놨다가 아, 어제 바, 어제 저녁 때 심어놨답니다. 어. 우리 집 이 염자, 삼십 년 된 염자가 그 추위에 냉해 입었을 때 한쪽이 망가져 내렸답니다. 이 목대 좀 보실래요? 목대가 지어지도, 지어지지도 않습니다. 엄청 큰 거. 우리 아버님이 물려주신 거. 이 화, 카메라에 다 담지도 못하다, 못한답니다. 너무 커서. 이렇게 자구들이 한쪽이 무너져 내렸는데 자구들이 지금 바글바글 나오고 있습니다. 이렇게 회복되어 가지고 지금 음, 또 멋지게 수형이 잡혀져 있는 상태에서 또 자구들이 이렇게 크고 있습니다. 어, 또 밭에서 팍 해다가 정리하다가 우리 옆지기님이 덥다고 지금 집 안으로 들어갔답니다. 아우, 아니 새벽까지는 저녁이랑은 춥고 그러는데 왜 이렇게 또 낮에는 이렇게 더운기요. 여기는 깡노스로 지금 버티고 있는 중인데 지금 차광막도 해주지 않았답니다. 아, 역시 예쁜 너희들을 어, 풍로초도 안에서 피고지고를 했었는데 어제사 지금 이렇게 밖으로 나와 햇빛 보고 바람도 쐬, 쐬고 바깥 세상 구경하라고 이렇게 내놓았답니다. 겨울 내내 피고지고를 하나, 하나가 했는데 지금은 이제 날씨도 좋고 하니 어, 기후가 맞으니까 이렇게 꽃이 계속 피어준답니다. 음, 꽃 사러 꽃집에 갔다 왔는데, 식물원에 갔다 왔는데, 아, 꽃이 예쁜 게 너무 많더라고요. 그런데 이제 꽃을 사갖고 와서 보니 어, 어느새 댄섬. 이 크, 에, 댄섬이 큰 아이였었는데 한쪽이 무너져 내려서 한쪽을 이제 이제 잘라내고 어, 잘 살려가지고 이렇게 자리 잡고 튼튼하게 자리 잡고 이렇게 꽃까지 예, 피워주었답니다. 어머나 깜짝 놀랐습니다. 아침하고 저녁 때는 제가 어, 이 꽃을 못 봤어요. 근데 이제 꽃 사갖고 와서 보니까 이렇게 예쁜 꽃을 피워줬답니다. 너무나 아름다운 꽃. 이 방울 복랑이 금. 어, 표현이 안 돼, 표현이. 이 카메라에 예, 담는 것보다 이 아이는 직접 보면, 실물로 보면 더 예쁘답니다. 어머나, 어떻게 이렇게 예쁘냐. 너희들을 보기 위해서 진짜 인내심을 기르고 기르고 자르지 않고 꽃 보려고. 이렇게 꽃이 너무 아름다워요. 백운무도 계속 피고지고를 했는데 이제 이제 두 아이가 지금 남았답니다. 음, 진짜 아침 저녁으로 꽃을 보, 못 보는데 이렇게 햇빛이 있고 하니까 활짝 피어주네. 이 고들빼기도. 음, 오늘은 쉬는 날이라 제가 지금 한번 낮에 이렇게 나와보니 와, 이렇게 예쁜 꽃을 피워준답니다. 어, 이거 다 피면 환상입니다. 환상. 환상. 제가 꽃 사온 아이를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안개꽃도 지금 어, 많이 피워주었네요. 저번에 한두 개 피웠었는데 빨리 여기가 다 피어야 되는데 이 고들빼기 꽃도 너무 예쁘답니다. 음, 한번 꽃 사온 것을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 이, 이걸 이제 저녁 때 심어줘야 돼. 지금 사가지고 와서 바로 물을 주어 놓은 상태이고, 어, 이, 이것 좀 보세요. 이쪽은 월동된 아이들. 수레국화. 아, 수레국화 좀 보세요. 기다리네, 기다리. 월동이 된다고 하는, 하는데, 어, 그, 월동된, 월동이 된다고 해도 월동이 되는 아이가 있고, 또 너무 추우면은 또 죽더라고요. 음, 솔잎도라지도 월동이 된다고 해서 작년에 예쁜 꽃을 많이 봤는데, 음, 살지를 못했답니다. 아, 이렇게 사와서 지금 물을 준 상태입니다. 어, 너무 예쁩니다. 너무 예뻐.
너무 행복합니다. 오늘도 행복한 날 되세요. 감사합니다.